전 어딜 가든 노트북으로 반복 작업할 때 매크로 키보드를 좀 들고 다니는데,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가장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가 매크로 키보드를 어떻게 업무에 활용해요? 나도 있긴 한데 업무에 활용하는 게 너무 어려워요. 이런 얘기를 많이 들어요. 이미 매크로 키보드를 가지고 있는데 활용을 못 하시거나 새로 구입을 생각하는 대부분의 분들은 업무를 좀 더 효율적이게 하려고 구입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막상 구입하고 보면 그냥 사용 자체를 안 해서 먼지만 쌓이고 자리만 차지하는 경우가 허다하거든요. 근데 대부분 매크로 키보드에 대해서 미리 좀 공부하지 않으시고 용도도 따로 정하지 않고 그냥 저처럼 구입부터 하시기 때문에 결국 사용하지도 않고 먼지만 쌓이는 경우가 생길 겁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매크로 키보드를 어떤 식으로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지 알게 되실 거예요. 먼저 단축키 설정을 해야 되는데요. 저는 구매대행 검수를 위해서 검수 단축키가 되어 있는 거를 먼저 확인을 한 뒤에 이 단축키를 매크로 키보드에 설정을 할 거예요. 그래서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은 썸네일 이동 단축키 설정입니다. 보통 이렇게 썸네일들이 있으면 거기에서 내가 고를 거, 나 이거 골라야겠다 라고 썸네일을 고르고 넘어가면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먼저 썸네일 이동을 단축키로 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Alt 누른 상태로 뭐 1번부터 9번까지인데 지금 썸네일이 5개니까 1번부터 5번까지만 있으면 되겠죠. 그래서 단축키를 한번 지정을 하겠습니다. 여기 Alt부터 1번부터 5번까지 이렇게 지정을 하면 되고, 여기에다가 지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보통 Alt 누르고 뭔가를 누르면 브라우저나 이런 다른 게 중복될 수 있기 때문에 Shift를 같이 넣어줄게요. 그래서 Shift Alt 1 해서 확인. 그러면 이제 1번을 누를 때 Alt 1이 되는 거예요. 그럼 2번 또 지정할게요. 이렇게 5번까지 지정을 해볼게요. 5번까지 해서 이 썸네일 이동 단축키를 지정을 했습니다. 그럼 그 다음에는 우리가 썸네일 삭제를 하게 될 건데요. 이것도 단축키를 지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보통 첫 번째 있는 썸네일을 지우지 않기 때문에 컨트롤 1을 제외하고 컨트롤 2부터 컨트롤 5까지만 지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컨트롤 2, 컨트롤 3, 컨트롤 4, 컨트롤 5 이렇게 지정을 했고, 썸네일 제거도 한번 지정을 해볼게요. 그래서 모든 썸네일 배경을 동시에 제거하는 거는 솔직히 비효율적이고 그냥 첫 번째 있는 썸네일만 지우면 되기 때문에 0번을 썸네일 지우는 거, 첫 번째 썸네일 지우는 거로 설정을 해볼게요. 컨트롤 Alt 1번 이렇게 해서 지정이 됐고, 여기 엔터를 그냥 엔터로 지정할게요. 그리고 상품 삭제하는 단축키는 컨트롤 D인데 여기 컨트롤 D로 설정을 해볼게요. 이렇게 해놓고 저장.
저장을 했고 이제 제가 한번 수집한 상품을 검수 100개 얼마나 걸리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키보드로만 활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괜찮죠? 넘어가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괜찮죠? 넘어가고 한번 말없이 쭉쭉 진행해 볼게요. 이렇게 해서 100개 하는데 지금 한 7분 정도밖에 안 걸렸어요. 그래서 매크로 키보드를 활용하면 이렇게 시간을 줄여주기 때문에 10분 컷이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일괄 업로드 진행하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매크로 키보드로 구매대행 검수를 어떻게 효율적으로 하는지 한번 영상으로 찍어봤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